네, 저는 송소은이라는 인물을 맡았고요. 송소은은 킬러가 되고 싶었으나 좀 아픔도 가지고 있고 사연이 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킬러가 되고 싶었으나 사법연수원생이 된 그런 인물이고, 한소 판사 밑에서 15일을 하면서 좀 정말 좋은 세상이 왔으면 하는 작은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. 감독님이랑 통화를 했었는데 감독님께서 일단 하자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제 드라마도 좋게 봐주셨고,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내가 어렸을 땐 말이다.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<laughs> 맞서 싸우는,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그런 시대였는데 요즘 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서 대본을 읽어보고 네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울림이 있다면 같이 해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읽어봤는데 너무 큰 울림을 받았고, 그리고 잘 할 수 있을지 오히려 그게 제가 좀 자신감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독님한테 잘할 수 있을까요? 그랬더니 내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, 그냥 마음 놓고 연기만 하라.
박수를 쳐야 캐스팅이 되니까요. <laughs>
그래서 감독님 믿고 대본 믿고 하게 됐습니다.